7대 완드킬 어디 내 경로를 가져가고 재미를. 안녕하세요, 수습인생입니다. 이번 덱은 엄니 버프 덱인데요. 서리엄니를 쓰면서 프렐요드를 버프시키는 덱입니다. 이게 조금 제가 플레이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좀 검토 없는 애쉬 세주 변형 덱인 것 같긴 합니다. 우선 덱 운영은 이제 1, 2, 3, 1, 2, 3, 4 코스트 잡으면서 나가면 되고, 4턴에 꼭 아바로사 선봉장이 나가면 정말 베스트인 것 같아요. 근데 뭐 또 상황에 따라서 뭐 애쉬가 나갈 수도 있고 뭐 그러겠죠. 그리고 약간 후반까지 끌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뭐 후반까지 끌고 가서 이제 8턴 정도가 되면 이제 뭐 트린이나 파룬이 나가면서 게임은 웬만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뭐 엄니를 한 번쯤 써보고 싶으신 분에게는 추천드려보는 덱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유씨. 랄랄랄랄랄로. 나는 매 나가고. 트페 빌지대만데 트페만 있다? 뭐지? 아이, 또 지랄이네. 작물. 경로만 훔쳐가지 말아라 제발. 딴. 에이씨. 아, 어떡해 이거.
어디 뒤져볼까?
<laughs> 아, 이거 어떡해 이거. 근데 진짜 뭔 덱인지를 아예 모르겠네.
한 껴볼까?
얘는 그냥 끝까지 살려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딱 걸려.
그리고 다음 턴에 곰발 쓰면서 얘 잡아볼게요. 트페. 아마 무조건 튀어나올 거거든요. 뽕. 여기서 할 수 있는 응수? 진짜 가쁜 응수나. 와, 이걸 응수를 쓰네 진짜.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진짜 리얼 미친 거 아니에요? 리얼로? 말이 돼 이게? 저기서 응수 나오는 거 말이 되냐고. 요런 덱에서 무슨 응수가 나와. <laughs> 이해가 안 되네. 딱 응수 하나랑 1길 2개 봤는데.
안전하게 돈을 내야지.
6시는 항상 입 조심해야 함. 그니까요. 약도. 아, 나 징그럽게 잘 뺏어간다.
말이 안 되게 가져가시네 자꾸. 수혈. 이거 다음 턴에 킬각 봐야겠다. 드레이브님의 시간이다. 주고 여기서 어차피 카포 못 쓰고 뭐 다음 또 뭐 진화해도 3장 6장. 인양 쓰면 진화하긴 하거든요. 암상이
왜 궁금해? 가격만 알면
7장. 경고사격 작물까지 쓰나?
한번 놀아볼까?
인양이나 뭐 작물 같은 거 쓰면서 진화하기. <laughs> 진짜 경로가 있었네? 8피. 킬각입니다, 여러분들. 킬각. <clears throat>
놀아볼까?
17대 완드킬. 어디 내 경로를 가져가고 재미를 보려고. 왜요? 빠밤밤 빠바바바밤밤 나도 킬각. <laughs> 어떤 덱인가요? 어디 작물로 사기를 치려고. 어?
다 이 드레이븐님이 활약한 덕분이지.
덱 돌려드려요 떴다. 어? 빡빡이 덱이다. 빡빡빡빡 빡빡빡빡. 저 오랜만이네. 덱 안 마르는 게 카르마 무한으로 들어가서 덱산 안 하고. 그치. 카르마를 삭제하면 되겠다. 카르마는 좀 그 능력을 좀 바꿔줬으면 좋겠긴 해요. 너무 그 꽁 두 개 두 개 들어가는 게 좀 좋긴 하죠, 확실히.
벌레 같은 놈들.
먹고. 다음 턴 아바로 선봉장 나가서 버프 주고.
거기 누구요?
벌써 2배로 올리네. 약도.
전쟁의 어머니를 따르리라.
카르마 레벨업 조건을 바꿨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레벨업 조건 바꾸는 것도. 꽃다.
우리 눈을 피할 수는 없지.
아니 무슨 3배럭이야.
프렐요드를 통일시키고 말리라.
전쟁의 어머니 애쉬.
주문 15개 쓰기. 잠깐만요. 여기 3배럭이어가지고 이거 장난 없는 헬창 나올 것 같은데. 전 13마나 보유시 레벨업이면 좋은 것 같은데. 칼 10 말고.
용의
잘철.
눈과 별의
아, 또.
겨울이 기다려지는군.
<laughs> 아니 이거 어떡해.
내가 해결하겠소.
아니 미쳤나봐. 3배럭 저거 이거 셋 다 잡아야 되는데 이거 나 얘 잡아야 되는데 지금.
기다려지는군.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군.
아 근데 이거 막 6리신 나오면은 6신 나오면 조졌는데 나. 빨리 게임 끝내야겠다. 이거 다 다음 턴에 게임 터쳐야겠는데? 6신 나오면은 답 없어. 오이씨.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이거요? 아 이거 서리엄니 덱인데요. 예, 거의 압도 덱이긴 해요. 음파. 음파로 바로.
기운이 감도는 걸.
이거 여기서 이거 두 개 먹여서 살려야겠다.
겨울이 기다려지는.
아, 두 개 먹여도 못 살리네. 딜. 딱 죽네. 이거 1코스도 안 남기고 다 쓰진 않겠지? 아마 이거 잡을 거거든요? 아, 이거 잡으려나?
눈과 별의 축복을.
아, 근데 버프 또 300, 이거 또 3개 다 들어가는데 버프? 영약.
겨울이 기다려지는군.
아, 미쳤나봐.
감도는 들을 보여라.
<laughs> 아예 학살 두 개 쓸 거예요. 여기서 이 고스트 쓰고. 뭐 메바 같은 거 쓸까? 따다다. 일단 게임 끝이거든요? 따다다다단 딴 따다다다단 딴.
도망치지 그래?
메바 메바 메바? 메바 쓰면 어차피 뭐 게임 끝이고. 기백.
겨울이 기다려지는군.
오, 매 개쎄.
눈과 별의
<laughs> 어허, 매 너무 세. 매 너무 무서워. 구궁 구궁 구궁. 이거 버틸 수 있으세요, 근데? 와, 이거 보고가였네. 브라운 보고가, 브라운 보고가. <laughs> 와, 쩐다. <laughs> 오, 개 무서워. 어금니의 방언이라고는 하네요. 근데 아마 여기서의 엄니가 그 방언 어금니는 <laughs> 아닐 것 같고. 뭐야, 트페노틸은. 서리만 들고 가자. 일단 3, 4, 5는 잡혔습니다. 3, 4, 5. 1, 2턴 쉬고 4턴에 이거 나가고, 아 이거부터 나가야 되는데 이러면 아바로사 서봉장. 그리고 트리파르도 진짜 너무 안 나온다.
이 약도는 트페를 위한 약도로 냅둘게요. 드린다미요. 이것도 일단 한번 패스해볼게요. 간제비. 저거 왠지 오, 심해음이 엉덩이 찰짝! 그냥 나가서 때리자.
지원 문 옆에 두세요.
<clears throat> 간제비. 아, 사코 그거만 안 뽑았어라 제발. 아, 그 4짜리 4사짜리 심해읍 아무튼 뭐 제일 따까리 물고기 따까리. 자울치. 자울치는 미리 교환하자. 보물찾기는 아니에요. 여기선 선봉장부터 나갈게요. 버프 먼저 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안 들어가진 않겠지? 제가 요즘 근데 연대 2덱 하면서는 일단 다 터지긴 했거든요. 근데 엄니 어차피 뻥 터렛인데 들어가도 의미 있어요? 두 개 썼으면 이제 심해 포식자 같은 거 나오겠는데. 생존? 이건 애쉬부터.
프렐요드를 통일쟁의 어머니 애쉬님, 함께해서 영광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뭐 나와도 애쉬한테 어르라고 아마 심해의 포식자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5코로 아마 그 4코로 쓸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물고기 엉덩이 찰싹 때리는 거 두 개 써가지고. 아니면 필트오버 있으니까 슈팅기 맞으려나? 호주과자님 어서 오십시오. 역시 저거 예상했고요. 3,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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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0원.
화살처럼 빠르게.
이거는 노틸이나 특패 용도로 써야겠다. 엄니가 육식동물의 송곳니래요. 아, 그래요? 헐, 진짜 엄니한테 들어갔다. <laughs> 어머님! 이거 엄니부터 나가야지, 이러면. 의문의 남자님 어서 오십시오. 제발. 뭐 하나 더 나온 약자부터 뜯고 다음 턴에 개세게 때려야겠다. 아, 이거 1코, 이거 만약에 1코여가지고 얘 쓸 수 있었으면 진짜 개꿀딱이었는데. 두 마리 얼리면 뭐하누?
핏줄을 타고 냉기가 흐르는
이거부터 나가자. 이거 압도 최대한 땡겨야겠다. 드로우까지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또 이거 안 나오겠지? 심포?
카드에 다 쓰여 반갑군 파.
골카? 우리 엄니 이거부터 써.
오직 최고만 봅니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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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주까지.
지금이야, 빨리.
일단 때리고. 이건 영약 쓰면서 오,
어때?
이거를 참네.
멋지지?
근데 이거는 왜? 아니 얘는 버리면서 얘는 왜? 아, 물론 얘한테는 의미 없다 하지만 차라리 지금 서리엄니 주술사 덱입니다. 렁르마뇨? 아니요. 렁르마도 뭐 저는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신화. 그래? 뭐 뒤질 거면 뒤지고.
어차피 팩이 되려면 엄청 멀었고. 알겠습니다. 이거 끝나고 바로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수습 우기님이 만드신 덱이고요. 어차피 이거 어렵고 팩이 절대 안 되고 진짜 절대 안 되거든요.
등골이 서늘해.
솔직히 여기서 엄니 하나 더 나가고 싶긴 하거든요. <laughs> 근데 트린 나가는 게 제일 맞긴 해. 린다 형님. <clears throat> 린다 형님. 린다지? 투엄니? 근데 안 돼, 안 돼. 지금 투엄니 의미가 없어요. 게임 끝내려면은 요런 거 나가야 돼. 인양. 그래, 유튜브 각인데? 아니지. 게임은 이기고 봐야지. 빰, 빠밤, 빰. 뭐 들어 하나 더 줘도 될 것 같아. 저는 승리가 더 좋습니다. 승리에 목매어 있습니다, 지금.
완전히 수다.
슝. 이거까지 다 가고 요 앞에 놈 약도로 뜨든지 해야겠다.
서리는 모든 것을 알려주지. 산산조각 내주마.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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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군 돌격하라! 이걸 막을 수 있다고? 이거 가능한가요? <laughs> 이거 가능한가요? 지금 보니 서리엄니 덱이 아니라 압도 덱인데요? 일단 뒤적뒤적 찾기 시작하지만 엉덩이도 또 때리고 의미 없고 뭐 진짜 아무것도 없나. 침몰. 오, 의미 있었어. 너무 의미 있었네 이러면. 하지만 이렇게 하면 의미 없는데요? 이렇게 하면 욕하지마. 당신은 죽어버렸단 딴딴딴딴. 내가 약자한테 이날만을 위해서 아껴두고 있었다. 이날만을 위해. 나이스! 막았다고 생각했겠지. 하지만 저의 이 매서운 공격은 막을 수 없었습니다. 자, 이제 막판 가겠습니다.